자, 5번 가서 보시죠. AX가 주어져 있고 BX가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AX의 n제곱, AX 벌써 3차인데 그걸 또 n제곱을 하래요. 자, 항상 요런 여기 나오면 n의 위치를 한번 찾아보세요. n, n 이렇게. 자, 그리고 n은 자연수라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그때마다마다 rn이 나머지가 달라지는 거죠. 그때마다마다 구해서 거기 x에다 1을 넣어달라는 얘기고, 그죠? 그러면 n이 1일 때, n이 2일 때, n이 3일 때, 4일 때 일일이 다 해야 되는데요. 그것을 일일이 하는 건 좀 번거롭기 때문에 자, 일단 이런 식으로 합니다. Ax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그거의 몇 제곱? N제곱을 자, 뭘로 나누는 거죠? Bx로, 얘로 나누는 거죠. 인수분해가 됩니다. X 마이너스 2가 되고 x 플러스 1이 되고, 그렇죠? 자, 이렇게 몫이 있을 거예요. 그죠? 자, 몫은 뭐 관심이 없습니다. Qx가 되고요. 그 나머지, 지금 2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가 1 텐데요. 그 나머지가 자, 이 n이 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 거죠. 1차인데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뭐 ax 플러스 b 이렇게 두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그런데 나머지 이렇게 두는데 n 값에 따라서 그 나머지가 표현이 이제 달라진다 이거죠. 자, 그래서 우리도 요거를 그 계수를 n의 값에 달라지기 때문에 an, bn 이렇게 표현을 하자 이거죠. N의 값, n이 1일 때 다르고 2일 때 다르고 3일 때 다르고 4일 때 다르니까 그걸 표현해 보자라는 얘기. 일반화라고 하죠. 일반화. 이렇게 1, 1, 1, 1, 2, 3, 4일 때 다 해봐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나중에 n에다가 이제 1, 2, 3, 4를 대입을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 되겠습니다. 자, 항등식이죠. 검산식을 썼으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이 x에다 뭐 집어넣어야 돼요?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야 돼요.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 되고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되고 마이너스 2가 돼요. 자, 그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3이 돼요. 그죠? 마이너스 3의 좌변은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되고, 자, 이 부분은 0이 되겠죠? 그래서 0이 되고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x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예요. 마이너스 a의 n, 우리는 an과 bn을 원하는 거예요. 그죠? 요렇게 되겠죠. An, bn 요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x에다가 이제 뭐 플러스 2를 대입을 해야 되겠죠. X에다 플러스 2를 대입을 하게 되면 여기가 8이 되고 마이너스 4가 되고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2가 되고, 자, 8을 대입했더니 0이 되네요. 그죠? 자, 0은 0, n제곱 해봐야 0이고 2를 대입하면 이 부분은 0이 되고요. 그렇죠? 그래서 플러스 2a의 n에 플러스 bn이 되는 거죠. 자, 우리는 계수, 숫자죠. An, bn은 숫자입니다. 그죠? 요 an, bn을 우리가 구해내는 게 목표예요. 그러면 요게 이제 나머지 rn이라는 식이 되니까 요게 이제 rnx라는 식이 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것을 연립해서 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를 변변 이렇게 빼주자 이거죠. 자, 그렇게 빼주게 되면 bn이 사라지고요. Bn이 사라지고 여기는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되고, 자, 여기는 마이너스 3의 an이 되겠죠. 따라서 이제 an이 구해졌는데요. 양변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고 곱하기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된다. 그래서 an이 구해졌고요. 자, 이제 bn을 구하면 되는데요. 자, bn을 구하면 되는데 구한 an에다가 집어넣을 수도 있지만, 자, an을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다가 얘는 2를 곱할게요. 2 곱하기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2an이 되고 플러스 2bn이 되겠죠. 자, 밑에 식은 그대로 놔두고요. 2an이 되고 플러스 bn이 되고, 자, 그리고 얘를 변변 어떻게 하자? 변변, 이번에는 더하자라는 그런 얘기 되겠습니다. 변변 더하자. 그렇게 되면 이제 an이 지워지니까요. 그렇죠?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여기가 이제 3bn이 되겠죠? 여기는 3bn이 되고 2 곱하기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되어서 자, 여기서 이제 bn을 얻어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3분의 2에 자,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되는 거죠. 자, an, bn이 얻어졌으니까 이제 나머지가 완성된 거예요. rnx가 완성이 된 거죠. Rnx가 anx. 자, an이 어떻게 생겼어요? 마이너스 3분의 1에 자, 곱하기 마이너스 3의 n제곱 x, 그죠? 플러스 bn이니까 3분의 2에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되는 거죠. 자, 이제 rn이 완성이 되었는데 우리가 지금 할 걸 보니까 rn, n은 달라지지만 n은 1, 2, 3, 4 달라지지만 자, 저 안에 들어있는 자, 값은 다 똑같아요. 1이에요. 그죠? 따라서 우리는 rn1, 자, rn1을 원한다 이거죠. x에다 1 집어넣으니까 결국 마이너스 3분의 1에 3분의 1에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돼요. x에다 1 넣었어요. 그러면 3분의 2에 곱하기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제 n자리마다 1 집어넣고 2 집어넣고 3 집어넣고 4 집어넣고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값을 얻을 수 있다. 자, 그러면 r n자리에다 1 집어넣은 값, 2 집어넣은 값, 3 집어넣은 값. 그러면 자, r 1, 1 n에다 1 집어넣으면요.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고 자, 마이너스 3의 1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3분의 2에 마이너스 3에 뭐가 될까요? 1제곱이 되겠죠. 1제곱. 자, 그렇게 되면은요. 자, 마이너스 3이라는 마이너스 3, 자, 뭐 계산하시면 되는데 마이너스 3이라는 공통인수를 묶고 자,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3분의 2가 되니까요. 자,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3 곱하기 뭐가 돼요? 3분의 1이 되어서 3분의 1이 되어서 자, 마이너스 뭐가 되는 거예요? 1이 되네요. 그렇죠? 자, R21. 자, 이번엔 n에다 2를 집어넣는 거예요. 자, 2를 집어넣으면 지금 어떤 식에다 집어넣는지 알고 계시죠? 자, 요 식에다 지금 집어넣고 있어요. n에다가 자, 그러면 아예 저기에다 공통인수를 뽑을 걸 그랬습니다. 자, n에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의 제곱이 공통인수가 되고, 아, 요 부분이 동일하겠네요. 3분의 2에 플러스 3분의 2가 되니까요. 그렇죠? 자, 그러면 얘는 9가 되고요. 앞에 거는 9가 되고 3분의 1은 동일하겠네요. 그죠? 자, 그렇게 되면 얘가 얼마가 될까요? 3이 되겠네요. 자, 그런 다음 n에다 3을 집어넣으면요. 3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고, 자, 여기서 뽑히는 게 마이너스 3의 세제곱이 되고, 여기는 똑같겠죠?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3분의 2가 되어서, 자, 마이너스 27이 되고요. 자, 곱하기 3분의 1은 변함이 없죠? 그럼 마이너스 9가 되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R41을 구하면, 자, 마이너스 3의 4제곱이 되고, 자, 이 부분은 변함이 없어요. 3분의 1 되고, 플러스 3분의 2가 되고, 자, 여기는 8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3분의 1이 되니까, 그렇죠? 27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4개를 다 구했고요. 그 4개에 뭘 원해요? 자, 합을 원하는 거죠. 그 4개의 합을 원한다. 자, 30이 되고, 그러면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22, 예, 22 정답이 되겠습니다.